안녕하세요. 맘먹다티비의 리리입니다. 오늘은 아주 정말 간단하게 생선구이를 먹으러 왔어요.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아, 찌개! 아, 생선구이를 지금 나오기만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제가 너무 배고프거든요. 아, 힘이 없어요. 생선구이 냄새가 나고 있어요. 드디어 제게 나오나 봐요. 해피. <laughs> 냄새가 엄청 좋아요. Good. 와, 맛있겠다. 침이. 와, 드디어 생선구이가 나왔어요. 와, 진짜 침생 폭발이에요. 진짜 맛있겠죠? 여기가 꽁치, 여기는 삼치, 여기는 조기, 여기는 가자미입니다. 저는 이 고기 중에서 어떤 생선을 제일 좋아할까요? 맞춰보세요. <laughs> 저는 바로 꽁치를 좋아한답니다. 짠! 이제 제가 좋아하는 꽁치부터 먹어볼게요. 아, 꽁치 정말 맛있어요. 와, 다른 생선구이집은 좀 짠 생선구이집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 생선구이집은요, 이렇게 하나도 안 짜요. 네, 이제 밥이랑 한번 먹어볼게요. 이 생선도 그 돌게장처럼 밥도둑이네요.
음, 이건 가자미네요. 고성쌀은 정말 좋아요. 맛있겠죠? 먹어볼게요. 살치는 살도 두둑하니 정말 좋네요. 얘도 밥이랑 같이 퍼서. 오늘 먹어보는 삼치가 제일 맛있어요. 삼치가 야들야들, 진짜 야들야들해요. 진짜 쫄깃쫄깃하고 정말 야들야들해요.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야들야들 소리. 야들야들 소리 나시죠? 제 입맛은 삼치입니다. 삼치! 아, 구수하니 야들야들! 박수를 부르는 맛입니다. 국물에 퍼서. 우와, 국은 우와, 건강에 좋은 국인데 그 소세지 맛이 나요. 와, 진짜 맛있다. 이거지, 이거지. 여기는 알찜이고요. 여기는 어묵, 여기는 감자, 여기는 깻잎 무침도 있네요. 삼치갈비, 침생폭발. 예, 먹어볼게요. 와, 대박. 역시 뜯는 맛. <laughs> 조기. 조기도 먹어볼게요. 정말 맛있다. 황태고기 정말 맛있네요. 네. 환상궁합 반상의 나라로. 와, 진짜 맛있다. 아, 잘 먹었다. 정말 맛있었어요. 오늘은 생선구이를 먹어봤는데요. 와, 진짜 배불리 정말 맛있게 먹었네요. 자, 다음에는 어떤 맛난 먹거리가 있을까요? 이상 맘먹다티비의 미드였습니다. 바이바이!
유일하게 딱 두 군데입니다.